너 따줘? 따줘?
어, 지고.
따줘? 따줘? 따줘?
아니. 따줘.
따줘.
<laughs>
오늘은 뭐 할지 모르겠지만.
오. 장관이긴 하다. 엥? 뭐지? 봐도 모르겠다. 뭐가 되게 많다.
이, 이 약간 주방놀이 세트 같은 거. 야. 어떻게 열어?
부셔. 너 따줘? 따줘?
어, 지고.
따줘? 따줘? 따줘?
아니. 따줘.
따줘.
<laughs> 손 조심해. 우와. 감사합니다.
예. 아, 아이, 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차.
뭐냐면 일단 도쿄에 왔으니 도쿄 바나나를 샀습니다. 이거를 하나는 동생 거, 하나는 내 거 했어요. 둘 중에 하나.
기린 아니야?
어, 원래 이렇게 모양인데?
어, 원래 있어?
어, 이게 종류가 뭐였냐면 이렇게 있어. 있었어.
음.
거기서 이거랑 이거 나온 거야.
음.
그리고 이거는 왠지 막내 생각이 나서 뽑았어.
인덕션 돼, 그거?
해볼게. 집에 가서.
음, 그래.
다 됐다. 아직 이것밖에 못 뽑았다, 지금.
이거 밖에?
이거 지금 다 연이 거야, 막내 거야. 다 귀여운 거, 그런 거.
밖에 먹어.
이거저거 많습니다.
여기 뭔가 나쁘지 않은데?
일단 봉구는 돈키호테 어릴 때 말고는 안 가봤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돈키호테. 돈키호테.
라면 먹으러 왔어요. 봉군, 뭐 먹을 거야? 히히, 동영상인데, <laughs> 동영상인데. <laughs>
아, 진짜 하이볼 맛이야.
아, 그럼 진짜 하이볼이지. 그렇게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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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렀던 현지 라면.
음. 심지어 여기 나쁘지 않은 집 같아. 사람이 빼글빼글해.
어, 여기 구글 평점 사 점 몇이었어?
음.
감사합니다.
시간이 늦었는데도 이거 오향육면.
이거는 응.
이건 그냥 라면, 차슈 라면.
응. 여기 지금 세 시 가까이 되는데도 사람이 많아. 그지? 먹어보세요.
국물은 한국에서 좀 친다 하는 라면집이랑 거의 유사해.
응.
면이 좀 꼬들한데? 일단 꼬불꼬불하지 않아. 국물?
아우, 답답해. <laughs> 발 아파.
나는 이 면이 좋아.
아이, 나도 이제 먹어볼게.
자기는 안 좋았다던데. 음, 좀 꼬들하고. 찍어줘?
나도 먹겠어. 아니. 계속 가보고 싶다고는 하긴 했는데.
어, 포켓스톱 돌려, 돌려. 여기가 종류 훨씬 많다.
인형? 아무래도 포켓몬 센터잖아.
이런 건 누가 사? 이런 포켓스는 누가 사?
매니아가 있어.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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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인스팅스였다고.
나도야. 나도 인스팅스.
쟨 뭐냐?
박사님.
아, 맞아.
와.
이거 어디 들어가는 데가 있나 본데? 이거 우와.
저쪽 반대편.
뭐 골랐어? 뭔데? 아, <laughs> 자기 좋아했잖아. 에레키블. 저기 바구니 있어, 바스켓.
이게 뭐지?
상점, 피규어 이런 거. 엄청나다, 진짜. 엄청나다.
솜털 피카츄.
귀엽다. 어, 그릇도 귀엽다.
오호호.
다 귀엽다.
이것도 부탁해.
뭐였던 것. <laughs> 뭐였던 것.
난 사진 찍을래.
맛있게 먹겠습니다. 비행기 못 탈 뻔했어. <laughs> 아. 괜찮아. 다음 비행기 돈 주고 타면 되지 뭐.
아니야, 제 시간 내에 도착은 하는데 밥은 못 먹을 수도 있어.
아침 공항에서 먹는 아침 벌써 벌써 흡입 중.
이거 베이컨이네. 먹어야 돼. 배고파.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거 봐. 아. <laughs> 이 꼬리 봐. 엄청나. <laughs>
너구리다. 그렇게 무서워?
이러고 있는데 <laughs> 안 무서워.
왜 무섭지?